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라이온입니다. 적염선구자 조합을 계속 연구를 하고 있다가 115 스테이지에서 계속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검선과 적염선구자를 주딜러, 부딜러로 잡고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함께 보시죠. 처음에는 주딜러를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두 번째는 부딜러를 선택을 해줄게요. 세 번째는 힐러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이게 지금 몬스터 원에 지금 빨간색 원이 보이시죠? 이게 데미지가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적염선구자를 쓰면서 플레이를 해보니까 안되겠더라고요. 검선이 없어서 그런가? 그래서 지금 검선을 끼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검선이 빨리 붙어야 되는데 지금 천사랑 적염선구자가 붙고 있죠. 확실히 적염선구자가 버프를 먹었다 해도 검선에 비해서는 아직 한 단계 낮은 것 같아요. 천사를 돌파를 찍어줌으로써 지금 힐량이 더 상승이 되었습니다. 지금 계속 천사만 뜨는데 일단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끝나고 딜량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적염선구자가 패치 전에는 진짜 못 쓰겠더라고요. 근데 패치를 하고 난 뒤에는 그나마 쓸 수는 있는데 검선에 비해는 그렇게 아직 강하지도 않다. 서포터니까 당연한 거다. 나중에 적염선구자가 티어가 올라가는 날이 온다면 아마 신규 영웅으로 검선이랑 비슷한 딜러가 나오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서성으로요. 그 전까지는 티어가 좀 낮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보스까지 잡아주고요.
19렙까지는 계속 스킬을 강화를 하고 20레벨, 21레벨에는 패시브용 영웅을 소환을 하겠습니다. 일단 치명타 피해를 올려줄게요. 여기 마지막에 이제 몬스터 옆에 빨간 원 보이시죠? 이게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검선을 빼고 플레이를 했을 때는 상당히 깨기 힘들었는데 지금 검선을 끼우고 플레이를 다시 해보고 있는데 그나마 잡몹을 다 잡았죠. 지금 적염 선구자가 4달인데 검선을 빼고 사용하기엔 아직 부족하다. 검선은 아직까지 필수다 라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클리어를 해봤는데요. 딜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딱 검선이랑 딜이 요정도 차이가 납니다. 딱 반틈이 차이가 나네요. 천사 힐량은 좀 다들했고 천사 데미지도 좀 잘 나오는 편입니다. 아까 제가 115 스테이지에서 한 3번 정도 막혔거든요. 그때 썼던 조합이 이렇게 사용을 했었습니다. 주딜러로 적염 선구자를 쓰고요. 부딜러는 화염사수를 썼고 얘들 둘이가 물몸이기 때문에 힐러를 기용을 했었고요. 그래서 최종 스테이지까지는 힐러 덕분에 좀 갔습니다. 마지막에는 애들은 물몸이라서 적의 공격력을 감소해주는 로봇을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는 불원소 내성을 4% 감소를 해주는 불법사를 데리고 갔는데도 못 깼습니다. 그치만 아까 했던 조합으로 검선이랑 적염선구자를 주딜러랑 부딜러로 이용을 하다 보니까 일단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쓰기 딱 좋은 조합은 주딜러로 검선, 부딜러로는 적염선구자, 힐러로 천사, 화염사수랑 악사를 패시브용으로 이용을 하면서 스테이지를 쭉 밀고 있습니다. 피가 건선이 종료되고 시작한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에게도 더 좋은 조합을 빨리 연구를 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적염선구자로만 운영을 하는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고요. 지금은 이 조합으로 계속 밀어보고 막히는 순간이 오면 더 좋은 조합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라이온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바.